국도변에 외롭게 서 있는 카센터에는 오늘도 손님 대신 먼지만 구름처럼 몰려옵니다. 대기오염의 주범은 인근의 리조트 공사 현장.
몇 번을 얘기해! 이 양반아, 우리는 지금 당신 때문에 살 수가 없다, 살 수가!
마을 전체가 환영한 개발 사업이지만 카센터 사장인 재구는 혼자서 줄곧 반대해왔죠.
아이고, 저랑 얘기하세요, 선생님.
하지만 이판사판 공사판이라며 무작정 들이받고 보는 탓에 정당한 하소연도 묻혀버리고 그들에게 재구는 이 구역의 미친 사내일 뿐입니다. 카센터 수입만으로는 입에 풀칠도 못한 지 이미 오래.
방금 전에 주문한 것 좀 취소하려고 하는데요.
홈쇼핑 주문과 취소의 무한반복은 아내의 유일한 취미생활입니다.
너희 집에서 여기 비우라고 그랬어?
이장이 세금 안 낸다고 뭐라 했나 봐.
이마저도 처가에서 마련해준 가게.
여기 누구 때문에 내려왔는데?
사실 이토록 장사가 안 되는 데에는 기막힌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도 안 놀아주니까 심심하더라.
결혼 전부터 아내를 짝사랑했던 라이벌 카센터의 문 사장.
경고했지? 읍내차는 넘으면 치긴다고.
그가 마을 청년회장의 권력으로 일감을 독점해온 거죠. 결국 재구가 받을 수 있는 손님은 오로지 외지인들 뿐.
심하네, 심해 이거.
아니, 이런 게 박혀 있었던 거예요?
저쪽에 공사 현장에 트럭들 많이 다니는데 아마 거기서 떨어진 것 같네요. 아니, 거기서 떨어졌어, 거기서.
다시는 볼 일 없는 호객님들을 위해 준비한 건 이 세상 견적이 아니었습니다.
<laughs> 한 짝에 25만 원씩 해가지고 50만 원 주시면 되겠네.
아, 무슨 바가지 씌워도 정당. 아, 적당히.
그냥 가자. 서울까지 언제 올라갈라 그래.
월평균 수입의 2배가 넘는 돈을 손에 넣은 순간 재구의 뇌리를 스치는 위험천만한 상상. 손님이 없다면 손님을 만들면 된다는 거였죠. 그리하여 모두가 잠든 그날 밤, 이 시골 마을의 논두렁길에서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이 눈을 뜹니다.
아, 빨리 일어나. 손님 오셨어.
효과는 기대 이상으로 강력하고
이 타이어가 완전히 찢어져 버렸네.
그 타이어 갈 때는 두 짝 다 가는 거 아시죠? 아, 배고파, 밥 줘.
뭐 먹고 싶어?
아내의 얼굴에도 모처럼 웃음꽃이 폈건만 재구는 아직도 배가 고픕니다.
이상하네.
뿌린 대로 거둔다면 펑크난 차들이 카센터에 줄을 서야 마땅한 노릇. 그런데
뭐야 이거? 이거밖에 없어.
범인은 따로 있었죠. 업그레이드가 시급한 상황. 만에 하나라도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비교적 안전한 위치만을 골라서 더욱 강력한 덫을 놓던 그때.
미쳤나 봐 진짜.
이대로 접어야만 할까?
진짜 깜빵 가고 싶어서 환장을 했네.
야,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갖고 그 우리 카센터 오는 그 차들 그 거의 다가 외지에서 관광 온 차들이잖아. 그런 사람들 돈 몇 푼 뜯어가는 게 뭐.
아무 말 대잔치에 설득되기 시작하는 아내.
어때서? 내가 한 달에 20만 원도 못 벌었는데 야, 봐봐. 내가 잘할게. 안 걸리게.
이 작품에는 많은 도로가 등장합니다. 감독은 거기에 신호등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는데요.
그 김 사장 가게 손님 없는 게 그게 어디 뭐 공사 때문이가? 그래. 인자라도 그만 고개 숙이고 그 청년에 들어가서만.
이 마을에서는 경찰도 이권에만 관심이 있을 뿐 서민들의 편은 아니죠. 신호등이 없는 길처럼 약자들을 위한 안전망이 없는 사회는 그들을 불법으로 내몬다는 메시지가 도로 장면들에 담겨 있습니다.
아직 멀었어?
손님이 왔는데도 심기가 불편한 까닭은 미세먼지의 원흉, 공사 현장의 높은 분께서 이런 누추한 곳에 오실 줄이야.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딴 데 가시라고 그래.
잠시만요.
그런데
미쳤어? 수리비 2배로 준다니까 빨리 가서 해.
우리 아내가 달라졌습니다.
시원한 것 좀 드릴까?
에어컨도 없는 땡볕의 카센터.
그런 거 하면 얼마나 받아요?
5원이요. 개당.
그녀는 몰랐습니다. 상상 이하의 부업 시세는 물론
내가 하나 살 테니까 오늘은 그만해요. 날도 더운데.
해맑은 동정심이 낳은 모멸감도 말이죠.
얼마예요?
예, 260만 원이요.
아니, 타이어 2개 갈았는데 무슨 260만 원이 나와요? 가게가 상식이 없네.
아, 이건 상식적으로 다 뭐 원래대로 해놓을 테니까 그 돈 가져가세요. 딴 데 가요, 딴 데.
줄게요. 주면 될 거 아니에요, 아저씨.
저희 카드 안 받아요.
깨알같이 고객 불만족을 실천하는 불공정 거래의 현장. 하지만 이쪽도 분명 정직한 돈은 아닌 듯 보입니다.
고맙습니다, 아줌마.
니들이 그러고 사니까 평생 이 꼬라진 거야.
바가지 업주한테도 자존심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존심을 짓밟으면 그땐 범죄자가 되는 거죠.
여보, 우리 맨날 여기 와서 이러고 있지 말고 차라리 여기다 박아버리는 거 어때?
한번 해볼까?
차 온다, 빨리 빨리 치워, 치워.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 부부는 당분간 숨고르기에 돌입합니다.
간만에 왔는데 영양도 한 주지. 원래 4만 원인데 내가 다 해가 8만 원 해줄게.
얼마 전까지는 꺼낼 수도 없었던 대답.
뭐 얼마 안 하네. 해주세요, 그럼.
누가 돈 벌었다는 소문처럼 빠른 것도 없고.
대웅은 요즘 완전 놀았나 보던데. 대웅? 아, 장사 안 된다고 맨날 외상으로 가져가더만은 뭐 어제 갑자기 밀린 것까지 싹 다 입금했다 아닙니까? 뭐하고?
그 소문에 누구보다도 배가 아픈 건 다름 아닌 문 사장입니다.
아니요, 일시불이요.
근데 배송 언제 돼요?
홈쇼핑 주문을 취소하지 않아도 되는 이 삶을 이제는 더 이상 포기할 수 없는 아내.
이거 잘못하면 큰 사고 난단 말이야.
가기 싫으면 가지 마. 나 혼자 갈 테니까.
아, 시끄럽다고 그만하라고 좀.
만류하는 남편을 이끌고 위험한 빗길로 나선 그날 밤.
김재구 씨, 잠깐 저희랑 같이 좀 가주시죠.
왜요?
이 자식이 지금 그걸 몰라서 묻나?
아, 왜 이래요?
마침내 올 것이 온 걸까요? 남편이 없으면 나 혼자라도 한다. 안정적인 수익 모델과 완전 범죄를 꿈꾸는 아내. 하지만 반말은 쥐가 듣는 법입니다.
이게 누구? 그냥 가나. 철물 좀 안 들리고.
먹고 살기 위해서라는 변명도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것도 너무 늦어버린 건 아닐까요?
알면서 가만히 있으니까 궁금하지?